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오늘 당근 효능 백 퍼센트 흡수하는 당근 디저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 이분의 일 개는 이렇게 채 썰어 주시고요. 당근은 이런 강판을 이용해서 채 썰어 주겠습니다. 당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있는데 이건 지용성 비타민이라 흡수율이 좀 떨어지거든요. 하지만 이 과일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과 섞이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일 점 오 배나 높아집니다. 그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. 베타카로틴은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여주고 간에 쌓인 독소도 배출해주는데요. 이 아보카도와 같이 드시면 당근 효능 백 퍼센트를 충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. 아보카도 기름도 좋고요. 아보카도 한 개는 이렇게 까서 빼주고요. 볼에 다진 양파에 아보카도를 넣어주고요. 채 썬 당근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에 소금 좀 뿌려주고요. 후추도 약간 뿌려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레몬즙 한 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. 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당근 퓨레 만들어 볼 건데요. 채 썬 당근 좀 넣어주고요. 소금과 후추를 좀 뿌려서 볶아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볶아지면 우유를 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시고요. 잘 익을 때까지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믹서기에 갈아서 당근 퓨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당근 퓨레도 열을 가해서 기름에 볶았기 때문에 영양분 흡수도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잠시 그릇에 덜어놓고요. 가니쉬로 딸기와 청피망과 홍피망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플레이팅 해볼게요. 이런 원형 틀을 접시에 담아주고요. 그 안에 아보카도 당근 샐러드를 채워줍니다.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 위에 당근 퓨레를 얹어줄 거예요. 원형 틀을 조심조심 빼주시고요. 이쁘게 블루베리 세 개 얹어보겠습니다. 가니쉬로 딸기와 청피망, 홍피망 올려주겠습니다. 이 정도면 플레이팅 괜찮나요? 그래도 뭔가 허전해서 파프리카 가루를 뿌려봤습니다. 어, 이렇게 뿌렸더니 좀 더 고급진 당근 디저트가 됐습니다. 이렇게 몸에 좋은 당근 디저트 완성했습니다. 슈퍼푸드 당근과 아보카도가 만나서 아주 건강하면서 맛있는 당근 디저트 꼭 한번 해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